중요 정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자금 확보가 안 돼서 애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별로 이번 추석 명절 자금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새롭게 자금이 나온 은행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정부가 말한 사십조 원 이상의 신규 자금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영상 보시고 확인해 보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지금 구독 눌러 주셔야지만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먼저 하나은행 가볼까요? 자, 하나은행은 내수부진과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해 선제적 금융지원 확대에 나섰습니다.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사전적 기업 개선 제도와 신속금융지원 프로그램이 이번에 이제 새롭게 나왔는데요. 그 사전적 기업 개선 제도는 뭐냐면, 이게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오차네요. 경영위기입니다. 경영위기를 겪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중심적으로 선정해 만기 연장, 분할 상환유예, 금리 감면, 신규 자금 지원 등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새롭게 들어온 거예요. 이번에 추석 때. 그래서 그 하나은행에서 대출 받으신 분들 있죠. 그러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아, 사전적 기업 기-, 어, 개선 제도를 하나은행이 어, 들어가고 있다더라. 그럼 그게 뭐다? 만기 연장, 분할 상환유예, 금리 감면. 그래서 은행 가셔서 이렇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사전적 기업 개선제도 하고 있다던데 나는 해당 사항이 있나요? 왜? 선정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은행이 선정하는 겁니다. 이게 내가 신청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어, 선정하기 때문에 내가 나라는 존재를 은행 쪽에 알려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또 하나 신속금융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유동성이 부족해갖고요. 어, 이런 예상되는 대출차주를 선정하게 되는데, 이 마이너스 영업활동 현금 흐름으로 전환되거나 유지 중인 경우, 한마디로 뭐예요? 내가 이제는 흑자가 아니라 적자죠. 계속 적자로 현금 흐름이 이제 마이너스 난 겁니다. 사실상 이거는 어, 그래요. 이제 간이과세자 분들은 사실상 이게 현금 흐름표를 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아마 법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쨌든 간에 뭐 영업활동이 마이너스로 되시는 분들, 매출액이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경우, 신용등급이 직전 대비 한 단계 이상 하락한 경우, 이런 분들이 신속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이제 지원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맞춤형 기업금융을 지원하는데, 사실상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아시겠지만은 재무제표가 어느 정도 나와야지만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건 아마 법인들만 좀 해당될 것 같지만, 그래도 여기 보면 매출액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다, 신용등급이 직전 대비 일 단계 이상 하락한다 있기 때문에, 어, 하나은행, 하나은행에서 대출 받으신 분들은요, 그러니까 좀 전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은행에 가셔서 뭐 하나은행이 이번에 신속금융지원 프로그램도 하고, 그다음에 사전적 기업 개선 제도도 운영한다던데 나는 해당되냐, 아니 한번 지나가는 길이 있으면 한번 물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아니면은 전화로 한번 물어, 물어보시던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사람이라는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은행 쪽에다가 내가 지금 소상공인이고 자영업자인데 이번에 하나은행에서 이런 제도를 하는데 나는 포함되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쪽에서 인지를 하잖아요. 아, 이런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혹시나 도움받을 일이 있으면 도움받을 수 있겠죠. 왜? 하나은행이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부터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만기 연장 분할 상환 유예를 굉장히, 또 금리 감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 꼭 체크해 보십시오. 하나은행 대출 받으신 분들. 자, 그 다음에 신한은행 가보겠습니다. 신한은행은요, 신보중앙회랑 같이 이번에 이제는 이, 어, 특례 대출이죠. 삼백억 원 규모의 전통시장 금융지원 협약 보증인데, 이게 특례 대출이에요. 그래서 특별 출연이다 보니까. 그래서 중앙에는, 이게 틀렸네요. 신보중앙회는 신한은행으로부터 보증재원 이십억 원을 특별 출연받았습니다. 하나, 한마디로 신한은행이 이십억 원을 특별 출연한 거죠. 그럼 중앙회는 이 이십억 원을 가지고 뭐하죠? 보증을 발행하죠. 그래서 삼백억 원 정도의 이 보증부 대출을 이제 지원하게 되죠. 당연히 이거는 이제 신한은행 가서서 대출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전통시장 상점가 소재 소상공인이에요. 그래서 전통시장과 상점가 소재 소상공인 분들은 신한은행 가셔서 전통시장 금융지원 협약 보증, 이게 상품 이름입니다. 이거 가셔서, 그러니까 전통시장 상점가입니다. 상점가도 돼요. 전통시장 금융지원 협약보증 이번에 한다던데요. 신한은행에서 이거 나 해당되냐라고 또 물어보셔야 됩니다. 자, 지역신용보증재단은요, 어려움을 겪는 소기업 소상공인 대상으로 보증 비율을 십 퍼센트 상향했습니다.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로 적용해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죠? 보통이 이제 보통 구십 퍼센트다 보니까 은행이 십 퍼센트 리스크 떠안다 보니까 잘 안 해주려고 그러잖아요. 요건 이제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랐기 때문에 뭐 그나마 낫죠. 그 다음에 보증 금액도 오천만 원 이내로 해서 기존 산출 금액의 백오십 퍼센트까지 우대하다 보니까, 물론 이건 오천만 원 이내지만은 그래도 한 오천만 원 이내로 해서 여러분께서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금액을 이제 명절 자금으로 이제 받을 수 있는 거죠. 물론 당연히 대출입니다. 이거는 융자예요. 자, 보증료율도 영 점 팔 퍼센트, 보통 일 퍼센트잖아요. 그래서 영 점 팔 퍼센트, 일반 보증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우대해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 신한은행에서 신규 자금 받으실 분들, 근데 누구만 된다고요? 전통시장과 상점가, 소재 소상공인 분들은 신한은행 가셔서 뭘 물어봐라? 전통시장 금융지원 협약보증 물어보시면 됩니다. 상품명을 정확하게 말해주셔야지만 은행원들이 알아요. 그냥 가갖고 소상공인 도와주는 자금 나왔던데요, 이렇게 하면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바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를 잘 안 해줘요. 그래서 정확하게 전통시장 금융지원 협약보증. 근데 만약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몰라, 그 은행원이 신한은행에. 그러면 그 사람은 교육이 안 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당당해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는 다 팩트 확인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당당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왜 그걸 모르냐? 어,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 언론에도 나왔고 뉴스에도 나왔고 공문도 나온 상태인데, 그러니까 이거를 명확하게 여러분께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리은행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은행도요, 전통시장 소상공인 금융지원이에요. 이것도 전통시장입니다.
자, 우리은행은요, 전통시장 소상공인 금융지원을 위해 장금이 결연을 올해 안으로 오십여 곳 더 확대합니다. 그러니까 장금이 결연은 뭐냐면 우리은행이 예전부터 해왔던 거예요. 전통시장과 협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교육도 시켜주고요, 신규 대출도 해주고 그러거든요. 전담 영업점, 전담 상, 상담 창구까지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대출이 나오면은 이 퍼센트포인트 정도 금리를 또 지원하게 되고, 보이스피싱 피해 취약 계층 개인 대출 및 예적금 최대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정도 우대금리도 제공하는, 아, 이런 거고요. 이게 전통시장, 정확한 이름은 장금이 결연입니다. 그래서 전통시장 계신 분들 우리은행 가서 물어보시면 되고, 또 한 가지가 이 장금이 결연의 특징은 스마트 결제 단말기 오만 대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번에 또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단말기 설치, 점포용지 교체, 유지보수 서비스도 일부 무상으로 지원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만약에 지금 전통시장에 계신 소상공인이다 하신 분들은 물어보셔야 됩니다. 우리 전통시장하고 우리은행하고 혹시 잔금이 결연이 되어 있는지, 되어 있다 그러면 다른 대출 알아보지 마시고요. 어, 이거 금방 말씀드렸던 이 잔금이 결연과 관련된, 어, 신규 자금을 한번 알아보시는 게 더 빠를 겁니다. 자, 추석 연휴 기간에는 본점과 서울 전통시장, 아, 무료, 아, 그쵸. 예, 주차장을 무료로 또 개방한다고 해요. 추석 연휴 동안 우리은행에서는. 자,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 가보겠습니다. 자, 새마을금고는요, 청년, 소상공인 등 저신용자의 사 퍼센트대 대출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좀 새롭게 나왔어요. 이번에 이 새마을금고가 요것도 새롭게 나왔는데 저금리 특례보증 대출 상품을 출시했어요. 이번에 저신용자 대상으로. 보시면은 구 일 밝혔다. 오늘이 구월 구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오늘 새마을금고가 공문을 내서 이거를 발표를 했습니다. 구월부터 낮은 신용도로, 그죠? 낮은 신용도로 금융권을 이용하기 어려웠던 소상공인 청년 창업가 대상으로 뭐란데요? 저금리 특례보증대출 상품을 출시한다고 새마을금고가 오늘 밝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올해는요, 그러니까 올해 이게 새롭게 나온 건데 올해는요, 대구 북부, 북구와 대구 원대 새마을금고, 포항시와 포항시 관내 스물일곱 개 새마을금고가 먼저 시작을 합니다. 이게 전국에 있는 새마을금고가 먼저 하진 않고요. 지금은 일단 대구 쪽, 대구 쪽, 포항시 쪽, 요쪽에서 먼저 시작을 해요. 그래서 대구에 계시는 소상공인분들, 포항시에 계신 소상공인분들은 이 새마을금고 한번 알아보시는 것. 만약에 내가 너무 급하다, 지금 신규 자금이 급하다 하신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금리는 사 점 육에서 오 퍼센트 수준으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특례보증 대출 상품이고 한 삼백억 원 규모의 대출과 이자 지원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새마을금고 측은 고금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저신용자의 금융부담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새마을금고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구나 포항시에 계신 소상공인분들 한번 새마을금고 쪽도 알아보시면 되고요. 일 금융권은 아닙니다. 당연히 일 금융권 아니라서 리스크는 어느 정도 감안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그 여기 보면은 이제 끝이거든요, 이게. 근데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다, 대표적인 또 기업은행 같은 경우 왜 없냐? 없어요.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위메프 사태 아시죠? 티몬 위메프. 티몬 위메프 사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분들 중심으로 대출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티몬 위메프 그 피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따로 말씀을 안 드리고 있죠. 예, 그리고 워낙 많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대부분이 지금 안타까운 게 정부가 막 뭔가 신규 자금 나오고 뭔가 이렇게 많이 뭐가 나오는 게 대부분 티몬 위메프 피해받은 소상공인 분들입니다. 기업은행이 그것만 하나 하더라도 벅차요, 지금. 그게 이제 정책은행이다 보니까 그런 그거 이제 정부가 그 발표하는 거 메꾸기도 힘들어요, 지금. 그래서 기업은행 그것 때문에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따로 없어요. 그래서 다른 은행들 원래부터 있는 건 있겠죠. 원래부터 뭐 대출 여신 쪽에 나왔던 상품들은 있겠지만은 이번 추석날, 어, 추석날 신규로 들어가는 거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예, 물론 제가 뭐 조사를 덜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저도 제가 정말 제가 찾을 만큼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추석날 이번에 새롭게 들어가는 거는 요거밖에 없어요. 원래 있던 여신 상품 말고. 예, 그래서 좀 안타깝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여러분 정부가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십조 원 이상을 푼다고 추석 명절 팔월 달부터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거든요. 사십조 원 이상 신규 자금 푼, 그것도 신규 자금이라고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기대 많이 했잖아요. 팔월 달부터. 그럼 사십조 원 신규 자금이면 돈이 풀려야 되는데 제가 진짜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거든요. 아예 안 보여요. 그게 뭐 신규 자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예상은 했지만은 기존에 있던, 기존에 있던 정책들 아시잖아요. 그 금융 삼 종 세트 그거 다 포함해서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런 거 다 포함해서. 예, 그러면 그건 신규 자금이 아닐 거라고 보는데 그게 약간 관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미 기존에 발표했던 기발표됐던 내용인데 그걸 또 하나로 묶어서 아마 정부는 사십조 원 이상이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없거든요. 예, 좀 그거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과거 같았으면은 뭐 사십조 원 푼다 그러면 소상공인분들이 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을 수 있는데 지금은 안 그렇죠. 지금은 너무 힘들고 소상공인분들, 자영업자분들이 그 정부의 그 말 한마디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정부 당국도 홍보할 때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다 알아요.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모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단은 풀이해드리기 때문에 저는 팩트 그대로 말씀드리잖아요. 사십조 이상 신규 자금 저는 공개했으면 좋겠어요. 목록화 돼갖고 어디에 이 사십조 원이 풀려졌는지 진짜 한번 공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로. 아, 저는 그 과거 같았으면은 그리고 쓱 넘어갔을 텐데 이제는 다르다는 거죠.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너무 힘들어서 정부가 말 한마디에 굉장히 눈을 크게 뜨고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이걸 다 모니 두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예전처럼 어물쩍 넘어갈 수가 없어요, 지금. 아예 말을 하지 말던가, 사십조 원 이상 신규 자금으로 나온다는 말을 하지 않던가. 말을 했으면 도대체 어떻게 지금 자금이 풀렸는지를 목록화돼서 보여주던가. 아니면은 그냥 처음부터 이게 원래는 금융 삼 종 세트 다 포함해서 기존에 발표된 거 다 포함한 내용입니다 라고 얘기하던가. 예, 괜히 기대만 커졌다가 도대체 돈 구할 데가 없어요. 지금 소상공인분들이 돈 구할 데가 없습니다. 돈 구할 데가. 아, 이게 너무 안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나마 제가 지금 은행들 다 뒤져가면서 찾아냈던 게 이번에 새롭게 나온 게 여기에요. 하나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새마을금고. 아, 더 나오면 더 말씀드릴게요. 앞으로도 나오면 아직 일주일 추석 남아있는데 지금 좀 풀려야 되거든요. 사실 소상공인분들이 돈 구할 데가 없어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계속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우리 여정 가족님들, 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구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추석을 앞두고 일주일 앞두고 있는데요. 사실상 이번 주부터 추석 명절 시즌이 도, 들어가죠. 그래서 어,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특고 프리랜서분들, 뭐 이번 추석에 돈이 워낙 안 풀려서 지금 시장에 돈이 없어요. 돈이 안 돕니다. 그래서 정말 의아하죠. 예전 같았으면은 사실상 명절 다가오고 이러면 이게 돈이 이젠 돌았거든요, 시장에. 푸니까 일단 정부가. 근데 와, 진짜 저는 이번 연도처럼 돈 안 돌아가는 해는 못 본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너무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힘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팩트만 말씀드립니다. 이게 뭐, 아니, 생각해보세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사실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잘한 건 잘한다고 박수 쳐야 되고요. 못하는 건 못한다고 얘기를 해야 고쳐지겠죠. 잘하는 거 많습니다. 정부가 잘하는 거 있어요. 그런 건 제가 박수 쳐드리잖아요. 그런데 지금처럼 이제는 솔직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피부에 와닿지 않는 것들이 많으면 저는 따끔하게 얘기합니다. 그게 그래야지만 변하거든요. 무조건 막 뭐, 뭐, 뭐 좋다 그렇게 안 하죠. 사실 이게 여러분이 많이 보시려고 그러면 막 관심 끌어야 돼요. 아, 막 잘한다 막 이래야 되는데, 아, 저는 그런 성격이 아닙니다. 예, 못한 건 못한다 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땐 자금 풀리는 건 아니에요. 이거 안, 저는 전혀 피부로 못 느끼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의 지금 이 추석 경기, 예, 추석 민심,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소상공인 관점에서, 자영업자 관점에서 여러분의 지금 상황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상황 댓글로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많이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그 이젠 추석이잖아요. 그러면 저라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를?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추석 명절 기간 동안 여러분께 좀 퀴즈를 많이 내서 그래도 풍성한 명절 되시라고 네, 커피 쿠폰 보내드리고 뭔가 이렇게 조금 여러분 기분 좋으라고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번, 지난번에 그 구독자 십칠만 명 됐을 때 이벤트 했던 거 쿠폰 다 보내드렸습니다. 혹시 그 당첨됐는데 어? 저는 못 받았어요 하신 분들 얘기해 주셔야 돼요. 저는 다 보내드렸거든요. 혹시 딴 사람한테 갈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나 그때 십칠만 명 이벤트 커피 쿠폰 저 정답자인데요. 저 못 받았어요 하신 분들 꼭 댓글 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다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이벤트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기쁨을 드리기 위해서 어, 제가 여러분 곁에서 늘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한 주간 시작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오늘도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아, 여러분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여러분의 보이스, 여러분의 목소리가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제 비서입니다. 아, 딴 데 가지 않고요. 항상 아, 늘 변함없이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 곁에 있고요. 오늘 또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제 케이비에스 라디오 일 라디오 어, 항상 아시죠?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여섯 시 반, 네, 여섯 시 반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보시면 뉴스레터 K 어, 고정 방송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추석 물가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시간 되실 분들은 라디오 채널 유튜브로 볼 수, 들을 수 있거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응원의 메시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방송에서 공공적인 영역을 또 하고 있습니다. 방송에 나가서 경제평론가로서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그 포지션 그대로 제가 지금은 이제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과 함께해요. 왜? 여러분을 대변하는 목소리가 없잖아요. 음, 그동안 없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몇 년 동안 같이 하고 있습니다. 늘 변함없을 거라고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늘 여러분의 편, 여러분 옆에서 어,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든든한 경제 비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힘을 내서 이번 어려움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